Triple combo 이걸로 먹어야겠다.
一个河粉啊，
이거. 아, 예, 예.
嗯，一位，嗯。
아, 씨, 와. 생선 껍질 튀김. 이거 가시째로 그냥 다 튀겼나봐. 아, 완전히 이거 deep fry라서. 아, 谢谢. 아, 谢谢 하면 안 되는데. 谢谢 아닌데. 뭐더라. 아, 多谢, 多谢라 해야 돼, 多谢. 뭐 위장인가? 위장인 것 같고. 오, 이거는 살 완전 야들야들하게 맛있게 생겼네. 고수 이렇게 숟가락에 따로 얹어준 센스 장난 아닌데? 도가니, 도가니. 와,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요물 있다, 요물. 홍콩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 보통은 홍콩을 한 3박 4일이나 4박 5일 이렇게 예상하고 오더라고요. 저는 일주일 좀 넉넉하게 잡고 왔는데 일주일을 지내도 여기 있는 음식 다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음식이 너무 맛있습니다. 내장 죽인다, 죽인다. 와, 죽인다. 2평, 3평 될라나? 홍콩이 집값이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숙소비도 되게 비싸고 지금 여기 한 3평 정도 돼 보이는데 여기가 한 8만원 됩니다. 8만원. 와, 이거 방들 빼곡한 거 봐. 저 안에 사람들이 다 살고 있다는 거 아니야. 여기가 구석진 동네도 아니고 완전히 도심이거든요. 도심 한가운데 침사추이라고 바로 역 앞인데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집들이 많고. 오늘은 홍콩의 집을 한번 알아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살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여행 올 때마다 항상 실시간으로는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올리는 편인데 제가 홍콩인 걸 보시고 홍콩 현지인 구독자분이 DM을 주셨어요. 한국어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도움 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도와주겠다고 연락하라고 하셨는데 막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요즘에 이제 자취를 곧 시작한다고 집 보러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홍콩 빈부격차가 엄청 심하잖아요. 거의 세계 1위로 알고 있고 집값도 강남보다 비싸. 내가 봤을 때 내가 알기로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홍콩의 집 환경, 뭐 가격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했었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집 보러 가실 때 제가 하루만 이렇게 따라다닐 수 없냐고 조심스럽게 여쭤봤. 왜냐면 여성분이셔서 제가 더 조심스럽게 여쭤봤어요. 근데 흔쾌히 알겠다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가볼까 합니다. 왜 떨리지 근데? 스리랑카의 라산 형님 그리고 몽골의 무진이에 이어서 세 번째로 이제 현지인 구독자님을 만나는 건데 괜히 이렇게 긴장이 되네. 구독자님 만나는 거 항상 긴장이 되는 일입니다. 아, 네. 밖에 계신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아, 은행 가야 돼요.
은행 잠깐만 들릴게요.
뭐라고 부르면 돼요, 이름이?
아, 영어로 할까요? 아니면
한국어 이름도 있어요?
한자 이름 있어요.
한자 이름 있어요? 뭐예요?
시한.
시한. 이름 이쁘다.
감사합니다.
영어 이름 뭐예요?
<laughs> 앵조. 앵조.
앵조.
응. 한국 친구들이 저 보통 시향으로 불러요.
한국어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어떻게 배웠어요?
너무 한국 드라마 많이 보게 돼가지고 작년 네 예능도 보고 오빠 영상도 보고.
드라마로 이 정도가 돼요?
아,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작년에 한국에 유학 갔어요.
<laughs> 대단하지.
1년 동안 있었어요.
2년 동안. 근데 저 몰랐는데 여기서 감사합니다 할 때
네. 네. 아, 두 가지 있어요.
多謝 맞아요?
多謝랑 唔該 두 개 있어요.
음가이?
네.
뭘?
이게 잠시만요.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 홍콩에서 사람 제일 많은 곳.
아, 그래요? 번화가 느낌보다는 좀 로컬한 느낌이네요, 여기는.
네, 여기서 다 싸요.
아, 다 싸요?
그래서 방도 제일 싸요.
어.
제 최악이야. 방들이 방들.
최악이라고요? 아, 싼 만큼 최악인가 보다.
네, 이쪽으로 가요. 음식을 갖다 주면 아, 唔該 라고 하고 선물을 줬을 때 多謝.
아, 혹시 이게 謝謝라고 하면은 물에 실내예요?
謝謝. 근데 아니요, 아니요. 그냥 중국 사람인가 늘 생각을 해야죠.
아, 아니 저 처음 왔을 때 몰라가지고 그냥 謝謝라고 했거든요.
네. <laughs> 계속 했어요?
혹시라도 이게 무례했을까봐.
아니요, 아니요. 근데 한국 이런 거 없잖아요. 키 이렇게 맞추는.
어? 부동산이에요 여기가?
아니, 그냥 합쳤어요. 이렇게.
열쇠 판매점 같은데?
이렇게 다 있어요.
아, 이게, 아, 이 가격이구나.
부동산. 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월세예요?
아니요, 이거 방 사이즈.
아, 사이즈?
네, 이게 가격.
가격?
왜 그렇게 비싸요?
비싸요?
네. 네. 보통 10개 아니라 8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사무실 거기 안에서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집 구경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엘리베이터 아니네.
네. 이렇게 원래 방 하나인데.
아, CCTV가 이렇게.
呢度幾多？ 바퀴벌레.
어? 바퀴벌레.
5천.
5천이에요?
네.
아, 오자마자 바퀴벌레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야, 여기도 쓸 수 있는 거네?
아, 네, 맞아요.
오, 좋은데 여기는?
이거 괜찮아요.
아이고, view가 별로 좋진 않네. 쥐 잡는
냉장고도 준대요.
냉장고 주는 거예요?
네.
샤워기.
근데 솔직히 한국에서 고시원 많이 봤는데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한국은 가격이
한국에서 신천 고시원 살 때는 2,000, 홍콩 달러 2,400?
2,400이야?
여기 5,000.
얼마 정도 되지?
35만 원? 40만 원?
아, 인터넷이 안 돼. <laughs> 여기 인터넷이 안 터져.
아마
된다, 된다, 된다.
5500。
5,500이요.
5,500이요?
네.
여기가 100만 원 정도. 월세 100만 원.
네, 물, 전기, 와이파이 없이 따로 더 내야 돼요.
없이요? 따로?
네. Deposit도 아마 2달 월세?
아, 저기는 짐 두는 칸인 것 같은데. 제 서울집이 한 110만 원 되거든요. 이 베란다가 있어서 비싼 건가? 원래는 여기 한 집인 거죠. 이 안에 이제 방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원래 한 집. 근데 상가들이 돈을 벌고 싶어서 이렇게 나눠요.
아, 나눠가지고 월세 받고.
네.
되게 신기한 게 아까 딱 보이자마자 이제 바퀴벌레가 보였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집 구경시켜주는 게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사실.
네. 네. 그렇죠. 한국에서 바퀴벌레 본 적이 없어요, 저는.
<laughs> 와, 여기도
이거 다 전기.
몇 층이에요?
5층.
你仲要行9樓，你話？
5층.
係睇 間圖片啊，我先上。
운동된다, 운동.
9층 어떻게 살아요?
습한 냄새. 아, 페인트 냄새구나. 새 집이네. 우와.
예뻐 보이는 그 <laughs> 사진보다.
훨씬 작은데?
아, 呢度係第二間房啊。
唔係呢個有 個
근데 전부 새 거다.
어.
樓梯。
여기 밖에 바로 계단이에요.
네?
不過好少人行後門嘅。
뭐야?
뒷문? 뒷문? 딱 이쪽 붙어요. 와우.
5,300이요?
按十 分嚟。
여기도 거의 한 190 초반 하네.
근데 새 모델을 해서 금방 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좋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대충 대충 할 수도 있어요. 우리 집도 대충 대충을 해가지고 2년도 안 지났는데 몰이 다 이렇게 망가졌어요.
네.
이런 게.
그러니까 겉모습만 새 것처럼 보이는데.
네네네. 그래야 좀 높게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새 것처럼 보인다고 이렇게 막 사버리면 안 되는구나.
네. 여기 한 12만 원, 20만 원 정도 투자하면 더 높게 팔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네네. 보통 학생이나 뭐 직장인들, 자취생들이 월세 어느 정도 써요?
네.
비싸서 거의 못 나가요. 가족들이랑 살아야 돼요.
아,
왜냐면 홍콩 보통 월급은 한 15,000, 6,000?
네.
저 같은 경우에는 17,000, 8,000? 왜냐면 저는 요리사 하고 있어서.
요리사예요?
네, 빵 요리사.
우와, 빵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원래 갖다 주고 싶었는데 오늘 휴가이라서 없어요. 근데 선생님, 의사님, 변호사님 그런 거는 시작부터 3만 원. 마케팅 매니저 그런 거는 시작할 때 13,000, 4,000.
아,
여자 하나 한 명을 살아도 무섭지 않는 바퀴벌레 갑자기 안 나가는 곳이면 거의 10,000원.
네. 10,000원? 10,000달러.
10,000달러.
월급이 18,000?
네.
근데 집값이 10,000달러.
네.
절반 이상이 나가네, 월급.
네. 아, 그리고 요즘 홍콩 집들이 잘 안 팔아요.
네.
그래서 월세로 살고 있어서 한 2, 3년 전보다 높아요. 홍콩에서 살고 싶은 사람이 점점 떨어져서
없어지고 있어요? 집값이 비싸가지고 살기가 힘든 건가?
집값도 비싸고 음식도 비싸고 도시도 다 비싸서 작아요.
근데 월급은. 와, 무 진짜 맛있다.
와, 이 말투를 들으니까
왜? 왜요?
유튜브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유튜브 어떻게 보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터 봤어요?
아무띠?
아, 아모띠에 <laughs> 나온 거 보고 봤어요?
C조 있잖아요. C조.
<laughs>
C조 가야죠. 그럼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
다 알고 계시네?
아, 다 봤어요.
오, 입구부터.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던전 가는 것 같아. Do not throw the rubbish here. 저기 쓰레기 얼마나 버렸으면.
그래서 여기 화재가 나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
아, 그렇겠네 진짜.
냄새 조금 있지 않아요?
아, 냄새 조금 있어요.
네, 화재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No littering here. 6층이죠 여기.
네.
6층이어도 이게 한국으로 치면 7층인 거지. Ground floor가 한국에는 없어요.
아, 맞아요.
우와. 아, 냄새. 냄새 너무 심하다.
쓰레기 방 옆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쓰레기 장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지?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하지?
아니, 밑에 다 쓰레기예요.
아, 냄새 진짜 심하다.
딱 그냥 딱 방. 哇，陣味係樓下啲味嚟喎，但係。
唔係，呢個有
啱啱又有。
哦，쓰레기 냄새 아니라 이 벽 때문에라고 얘기했는데
아,
係啊，
믿어요?
병 아니.
<laughs>
大 啲啲。
와, 악취가 너무 심해 진짜.
哦 哦，
그냥 쓰레기 썩은 냄새가 나. 쓰레기 썩은 냄새.
唔係啊，
결국 住呢度，所以冇乜budget 㗎。
팔 하나 다 못 뻗을 정도.
冇嘅，但係咁細可能出去圖書館嗰啲特別。
大啲，
아, 여기 화장실.
화장실 같이 있어요.
같이 쓰네.
每個廁所都有 窗
네.
옆방, 이게 다 방이에요, 옆에?
啊。
부동산이 되게 많네.
여기가 부동산.
여기. 아, 여기도 냄새가 난다.
廁所喺邊？個風扇咯，
어, 有冷氣嘅。
會晒咯。
샤워할 수도 있고.
숨이 막히는 공간인데요.
여기가 3,000?
네.
한 50만 원 되네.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 감옥 같아가지고.
네, 감옥이에요.
소리도 울리고.
다행히 에어컨 있어요.
문도.
可以平可以20。 제가 2,700을 됐냐고 물어봤는데 부동산 아줌마가 2,700을 얘기하면 안 돼.
你用過未啊？
2,500을 시작해야지.
<laughs>
<laughs> 너가 2,700을 얘기하면 내가 더 깎아줄 수가 없어.
你配多啲咯。
<laughs> 진짜.
양심적이시네, 아주머니. 처음으로 엘리베이터 있는 집이다.
네.
엘리베이터 때문에 비싸진 건가?
쥐 있대요.
<laughs>
항상 문 닫아야 쥐를 방에 들어오지 않는데요. 쥐 많다는 뜻이에요.
쥐 주의. 이런 경고장은 처음 본다.
쥐.
쥐처럼 생기긴 했다, 진짜. <laughs> 아닌가?
有間房。 아, 어, 화장실 침대 위에. 여기 청소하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에어컨 있고. 이게 옷장인가?
네.
쥐 안 나와요?
쥐 안 나.
喂，
왜요?
어떻게?
이거 밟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니, 있대요, 있대요.
아, 사다리.
이거 밟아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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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밟아서 올라갈 수 있다.
나름 튼튼해. 아, 튼튼하겠지. 사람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답니다. 이렇게 공간 끝. 이게 70만원.
OK 啊，
바로 앞에 화장실 있고.
走廊共用啲
얘는 뭐지?
係啦，呢度你可以
신발.
아, 다른 집?
自己 整一個 咁樣嘅。
다른 집. 여자분의 살고 있대요.
오, 아 진짜? 공주처럼 해놓긴 했네.
여기 되게 괜찮아요. 처음에 그 아줌마가 보러 가는 집들이 제일 비싸요.
맞아, 맞아.
우와, 집 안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네, 근데 16,500원.
우와, 안에 헬스장도 있는데?
있어요. 다 있어요. 10,000원 이상 다 있어요.
오, 끝이 안 보여.
수영장, 헬스장, 뭐 운동 여러 가지가 여기 1층, 2층에 있을
아, 2층에. 엘리베이터부터 비싼 냄새.
알죠. 네. 근데 아마 여기 그 지하철 근처 아니라서 300인 거예요.
아, 그래서 저렴한 거예요?
네.
우와, 사람 되게 많은데?
BB 就係一房。
우와,
이게 거실, 키친.
되게 좋다 여기.
네. 새로운 방들이 거의 다 이렇게 있어요. 여기 아마 냉장고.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네요. 이것도 있고.
아까
우와, 우와, 여기 무서운데?
呢個好靚啊，係咯，好靚喎。
오, 예, 쉣.
아, 맞네요. <laughs> 괜찮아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왜 봐요, 진짜 무서워요.
係啊，呢個哇！因為佢
화장실. 우와. 와, 침대도 있구나. 좋다, 집 좋다. 방이 없고 복층인 구조에다가 화장실 이렇게. 아, 근데 비싸긴 하네. 한국의 260이면은 거의 뭐 마포 저희 집 동네로 치면은 방 한 3개 정도 있거든요. 2개, 3개. 일단 집이 깨끗해가지고 되게 살맛나는 느낌이다 그래도. 우와, 여기는 가구 있는 거 확실히 달라 보인다.
唔係大個開放式，
呢個大個開放式都係開放式。
우와,
呢個都係送㗎。
여기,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사무공간으로 쓰기 너무 좋은데? 여기 책 같은 거, 옷이네.
然之後上面
여기서 뭐 일하면 집중 안 되겠다. 여기 바깥 구경하느라고.
에이.
<laughs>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으면 안 되네. 오, 여기보다 2배. 네. 12평인데
서울집의 크기로 여기 아마 2만 달러 정도 필요해요.
월세
월세. <laughs>
3배네, 3배. 가격은 3배.
아이고.
<laughs> 홍콩 왜 이렇게 비싸요? 좁아서 그런가?
땅이 별로 없어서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디 가든 산이 보여요.
아유.
그리고 다 높은 산이라서 서울처럼 이렇게 산 위에 빌딩 있을 수가 없어요.
자세히 보면 여기 이렇게 작게도 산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산이 있고.
個地鐵站就喺嗰度啫嘛。
저런 집은 보통 어떤 사람들이 살아요?
커플 아니면 딱 결혼하는 혼자 지나기는 너무 비싼 집이에요.
아, 네네. 와, 진짜 많다, 집.
여기는 진짜 옛날에 되게 유명했던 한약 빌딩이었어요.
한약?
네. 근데 바뀌었어요. 홍콩은 역사를 남지 않아요.
남기지 않아요?
네.
저기는 줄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마 아줌마, 아마 할머니들이 밥 주는 거예요.
공짜로?
아마도.
엄청 줄이 긴데?
아마도
밥 주는 거 맞아요?
아줌마들이 그냥 줄 서지 않아요.
아, 그렇긴 하겠다. 시간대도 저녁 시간대이기도 하고.
네.
우리도 여기 줄 서가지고 공짜밥 먹을까요?
없어요.
점심때 사셨으니까 제가 저녁 사기로 했으니까.
이런 거를요?
<laughs> 장난 장난.
아니, 이거 아마 신분증 있어야 돼요. 노인들이 65세, 70세 이상은 가는 카드를 줘요.
아,
그거 있어야 아마 받을 수 있는데, 아니면 집이 돈이 없다는 건 증명을 이미 해놓은 사람만 받을 수 있어요.
네네. 와, 진짜 길다.
많네요.
그 K-드라마 많이 봤다고 했잖아요.
네.
어떤 드라마를 제일 먼저 봤어요? 한국 드라마 입문하게 된 드라마.
응답하라. 응답해요?
응답하라?
네.
어떤 거? 어떤 거?
1997.
1957?
왜요? 94요?
네?
94파예요?
아니요, 저는 다 좋아해요.
아, 잘해.
응답하라 완전 팬이에요.
저도 다 좋아요. 사투리 쓰세요.
명작이긴 하지. 저 사투리 쓰죠.
많이 써요.
완전히 잘 쓰지.
아유, 좋아요. <laughs>
그러면 K-팝은 누구 제일 좋아해요?
요즘은 세븐틴이랑 몬스타엑스. 처음에는 슈퍼주니어.
쏘리 쏘리?
네. 아, 서리서리부터 아니고 슈퍼주니어 대만에 가서 활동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동해 오빠랑 시원 오빠는 거기 대만 드라마에서 나와가지고 저는 그때 한국 사람인 줄 모르고 봤는데 좋아하게 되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
<laughs> 네, 이렇게 됐어요.
<laughs> 어. 뭐가 맛있어요?
삼겹살, 소고기도 맛있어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소고기 하나에 10만 원?
LA 가기 더 싸네.
먹어도 돼요, 근데. 이거 하나, 삼겹살 하나 이렇게 할까요?
딴 거는 안 먹어요.
와, 김치찌개 2만 원.
조금 커요.
소주 좋아해요?
저는 돼요. 근데 첫 잔은 술 돼요.
<laughs> 주문할게요. 저 삼겹살 하나랑 우대갈비 하나랑 순두부찌개 하나랑 카스 하나, 진로 하나 이렇게 주세요. 알겠습니다.
술 잘 마셔요. 잘 마시는 것 같아요.
저요? 주량 4병? 이거 드릴까요?
오,
몇 대 몇 좋아해요?
2대1?
됐어요? 더? 고맙습니다.
와. 서비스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내일 봬요. 또 오늘 시항씨 덕분에 홍콩 집들 한번 쭉 둘러봤는데 홍콩이 집값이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고 하는데 사실 거리 돌아다니면서 건물 하나에 빼곡하게 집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와, 저런 집 내부는 어떨까 궁금하긴 했었는데 오늘 좀 그 궁금증이 풀리긴 한 것 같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열악한 좀 청결도나 바퀴벌레 좀 놀랬기도 했고 쥐 경고 이런 것도 저한테는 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주무시나봐. 저 뒤에 머리 엄청 기시니. 아까 낮에도 계셨거든요. 또 여기서 주무시네?